아직 아니에요. 안녕. 카드는 우리 <laughs> 준비할 때 이렇게 준비해요. 이따가 6시에 vlive 하잖아요. 그래서 셀프로 각자 다 이렇게 준비를 <laughs> 이렇게 해요. 얼굴 준비를 각자.
여러분 hi요. 세상에서 가장 편한 복장으로 왔어요.
Hi hello 안녕.
이렇게
나 오늘 쫙 빼입고 왔는데요.
왜? <laughs> 이렇게 들어 누우려고 쇼파도 붙이고 그래슈.
그냥
섀도우 뭐하게?
저요?
이걸로 아니면 베이스를 깔고 뭐야 이거 갈색으로 베이스 쉐딩인데 그냥 섀도우 써도 돼.
이게 뭔데? 아, 섀도우로 써 원래?
아니 뭐 이걸로 베이스 깔고 핑크색 하고 싶으면 핑크색 하던가.
나는 좀 까만 색깔이 좋아.
까만색 있어.
<clears throat> 조금 없어요?
없다. 왜 없지?
그럼 나 오늘 연핑크 한번 갈까?
나 갖고 왔는데?
보라색 한번 갈까?
오빠 맨날 버건디 하잖아.
버건디. 버건디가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이걸로. 나 왜 없냐? 아 여기 있네 오빠.
있네. 이렇게 먼저 써? 근데 나 원래 붓으로 안 하는데.
그럼 손으로 해.
응?
그럼 손으로 해.
근데 붓에 이렇게 찍어서. 근데 이렇게, 근데 이거는 잘 티가 안 난다. 네.
쉐딩용이니까.
아, 그치. 좀 많이 해야겠네.
코 세우고 싶으면 쉐딩 브러쉬.
아, 오케이.
댓글에 남자는 핑크죠.
남편 핑크죠?
머리가 왜 이러냐면요. 나중에 오빠 헤어쇼 기대하세요.
저 오늘 고데기랑, 아, 고데기?
아이롱?
고데기, 아이롱?
한 아이롱?
하나요? 그, 있잖아요. 찝는 거, 찝어서 피는 거.
매직 세팅.
매직키. 그거 갖고 왔어요. 그거랑, 하나, 뭐, 다 있는데, 제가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거든요.
한아름 갖고 와서 한아름.
그거 갖고 왔어요. 많은 남성분들이 이렇게 머리 잘못 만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딱 요번에 진짜 팁 딱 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어요.
지금 저희가 V앱 준비하려고 4시에 모였거든요. 근데 너무 할 게 없어서 지금 다들 풀풀 흩어져서 지금 하나둘씩 모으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보고 있는.
모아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6시에 딱 할 겁니다. 근데 지금 4분 전이거든요?
네.
<laughs> 왜? 지금 나 여기 빵꾸 낼 것 같아, 곧. 나 맨날 나는 왜 이렇게 빵꾸가 잘 나지?
왜냐면 발이 큰데 여성용을 하니까 그러죠. <clears throat> 지우씨 남성용 사야 돼, 정말.
발이 표준발이어서 그래. 그런 발이 여기 있어. 근데 사실 진짜로 나 집 양말이 있는 거 뒤꿈치가 여기 발바닥에 있는 거 진짜 많아.
남성용이어서.
아니, 여성용이어서.
오케이. 이걸로 하는 거지?
뭐? 아니, 이게 쉐딩이고, 이거는, 이거 세밀붓.
아니, 세밀붙이 얘야?
어.
쉐딩? 아니, 섀도우?
아니.
아, 헷갈려.
섀도우 아니, 브러쉬로 조금 넓게 이거 했어?
몇 개 했어? 아니, 이걸로.
아니, 핑크색 한 다음에.
아, 나 검은 색깔 할 거야.
그래.
나 핑크 색깔. 아니. 남자는 핑크라고 자신있게 얘기했지만, 오늘은 좀 검은 색깔로 해보고 싶은 날.
아, 눈에 뭐 들어갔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6시간을 위해 어떤 거 준비했는지 말씀해 달라고 하시네요.
오늘요?
일단 게임도 여기 한아름 있고요.
아, 한아름 얘기를 많이 하시네요, 오늘. 한아름 준비한 걸 다 한아름, 다 한아름.
그리고요. 솔직히 저희도 몰라요. <laughs> 그리고 비밀이에요.
아직 비밀이죠.
맞아요.
사실은 막 그렇게 막 엄청 막 뭐 이렇게 대단한 걸 우리가 할 건 아니지만, 네. 그래도 많은 팬들이랑 또 이런저런 또 얘기하고 도란도란 둘러 앉아가지고 있을 생각이 좋네요.
나는 추리닝도 갖고 와서 혹시 몰라서 불편할까봐.
피디님.
그래, 밀어.
그리고 머리띠도 갖고 왔어요. 불편할까봐.
죄송합니다. 소민이가 운전을 너무 못해가지고.
무슨 소리야?
야, 아까 얘기가 다르잖아.
아, 시작했어요?
아, 지금은 준비 과정을 찍는 거야.
이거 편집.
아까
괜찮아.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언제까지 하시게요?
아까 우리 때문에 늦었다고 얘기하려고 했거든.
나 50분에 하는 거 까먹고 있었어.
오빠!
나 원래 이렇게 해.
지금 이거 편집 vlive 하고 있어요.
키메라 같아.
근데 이게 이렇게
아, Get Ready With Me?
근데 앉으면
해야 잘 나와, 이거지.
하고 있는 거야? 테스트 아니야?
진짜로.
아, 여기.
아니야, 지금.
와, 대박이다.
언니, 운전 너무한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안
집인데 지금?
키메라 같은데요?
야,
근데 이렇게 해야 잘 나와요.
좀 양말 좀 야하다.
야, 너무 잘생겼다.
왜 다 하셨어요?
네.
이거는
나는 오늘 풀 메이크업. 메이크업 in the morning. 그래서 수민아 와이프로 잘 갈았어? 알겠어. 아,
오늘도 혼나요.
이제 일단 인사하고 이제 정식 6시 vlive 할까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이제 시작할 거예요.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이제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너도 무릎 꿇어.
안녕.
아, 지금은 뭐예요?
너도 무릎 꿇어.
이건 팬십.
아, 팬집!
어.
늦었으니까 무릎 꿇어.
우리,
죄송합니다.
뭐 절이야.
얘 때문이에요.
<laughs>
아, 제가 50분에 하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
에이,
안녕.
까먹으면 알겠지.
안녕.
1분에.
예.
들어오세요. 바로 들어오세요.
친구들, 바로 넘어오세요.
바이바이.
바이!
넘어오세요. 이렇게 넘나들어서.